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오래된 시골집이 한 채 발견이 됐어요. 예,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 시골길이 있고 옆에는 이렇게 야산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는 전원주택하고 옛날 시골집. 전원주택이야 뭐 항상 보는 거니까 오래된 시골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앞에 이 슬레이트 지붕집이 있어요. 한 연식으로 본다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팔십 년 전엔 전에 지어진 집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폼나는 집은 아니고 옛날에는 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절에는 그냥 구멍 세 개 뚫린 그런 벽돌로 막 짓죠. 구녕 세 개짜리로 그냥 쌓아 올린 다음에 바깥쪽은 이제 시멘트로 발라버리면 집이 되는 거거든요. 밖에 냉장고도 한 대 나와 있고 빈집 같아요. 보니까 저 반대편으로 가봐야겠다. 앞에는 그래도 나무들이 그럴듯한데, 예, 방금 보신 집의 뒤편이에요. 말 그대로 진짜 모양은 하나도 없는 그냥 말 그대로 박스집이야, 박스집. 어쨌든 옛날에 집으로 당연히 사용된 집이 앞쪽에 아까 보시다시피 문짝이 있었죠. 여기는 슈, 슈퍼짜리네. 옛날에는 시골에 가면은 전빵이 있었잖아요. 전빵. 전빵에서 건빵도 팔고 과자도 팔고, 그리고 항아리 묻어놓고서 주전자 들고 가면 거기다가 항아리, 아, 항아리가 아니라 주전자에다가 막걸리 채워가지고 심부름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그렇죠? 어차피 뭐 슈퍼는 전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옛날에 그 전빵이 생각나네. 거기 들어가면 그냥 막걸리 냄새가 솔솔 나오고 그랬는데 전빵에서. 예, 앞에는 이런 식으로 전원주택도 있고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